안녕하세요. 해선개미입니다. 내일부터 다시 장이 시작되는데요. 미국 주식 종목들 차트 보면서 매수 가능한 종목과 손절이 필요해 보이는 종목, 그리고 매수한 종목들 목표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TQQQ입니다. TQQQ는 이제 나스닥 100 3배 레버리지죠. 그래서 나스닥과 똑같이 파동을 진행하고 있는데 2023년부터 대파동 1파, 그리고 23년 10월까지 대파동 2파, 현재는 3파 진행 구간으로 보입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에 3회 3파가 끝나고 조정을 겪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 이미 상승 채널의 하단을 이탈했기 때문에 사실 조정이 어디까지 나올지 조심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현재로서는 지금 121선 지지를 받아줄 것으로 보이고, 따라서 1차 매수가 70에서 71불로 들어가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반등을 하더라도 21선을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그때는 241선까지 떨어질 가능성 염두에 두고 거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차 매수가 70에서 71불, 2차 매수가는 241선인 65불로 잡아봤습니다. 일단은 매수를 하면 이전 고점을 뚫을 때까지 홀딩 가능하기 때문에 따로 목표가는 안 적어놨고요. 241선이 뚫리면 손절로 기준을 잡을 수 있겠지만 나스닥의 특성상 손절 없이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SOXL입니다. SOXL은 지난주 강한 하락을 보였는데요. 현재 고점 대비 거의 40% 가까이 하락한 상태입니다. 파동 카운팅으로 보면 현재 대파동 3회 2파동까지 끝난 것으로 보이고 이제 다시 상승을 시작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현재 1차 매수가는 지금 가격 부근인 46에서 47불로 잡아봤고, 만약에 이 C파동이 더 연장돼서 더 빠진다면 39, 40불까지 여기서 지지가 돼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바로 가기보다는 현재 구간에서 반등을 해준 후에 이 채널에 하단을 맞고 다시 떨어지면서 이 241선인 40불까지 갈 수 있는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요약하자면 1차 매수가 46에서 47불, 2차 매수가 39에서 40불로 가지고 가진다면 이전 고점을 넘는 상승을 볼 수 있을 것이라 봅니다.
TSMC의 경우에는 현재 2022년 10월부터 대파동 1파동이 시작돼서 23년 6월부터 10월까지 대파동 2파, 그리고 그 뒤부터 대파동 3파 진행 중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3파동의 채널 구간으로 봤을 때 이제 채널 하단은 약 155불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1차 매수가는 현재 61선에 걸쳐 있기 때문에 지금 61선 맞고 올라줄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인 165에서 166불 1차 매수가로 설정하였고, 만약에 더 떨어진다면 채널 하단에서 지지를 받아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채널 하단 121선 부근인 153에서 154불에서 산다면 상승을 다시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AMD는 이전에 말씀드린 종목들에 비해서는 좀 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2023년부터 대파동 1파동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고, 2023년 10월 말까지 2파동을 거친 후에 24년 3월 1일까지 3파동, 이후 2024년 5월까지 4파동을 거친 후에 5파동이 진행되는 것으로 봤는데, 현재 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면 추가적으로 떨어지면서 4파동이 아직 진행 중인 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습으로 보면 추가적인 조정도 가능한 부분으로 보이기 때문에 매수를 추천드리진 않고요. 보유 중이라면 종가 기준으로 이 241선을 하단 이탈할 때는 1차적으로 손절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2차적으로는 이전 저점인 141불을 깰 때는 전량 손절하고 조정이 모두 진행된 다음 나타나는 파동을 보고 들어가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엔비디아의 경우 2022년 10월부터 시작된 대파동 1파동, 그리고 2023년 7월부터 10월까지 진행된 2파동을 거친 후에 3파동이 올해 6월까지 진행되었고, 그 뒤로 4파동 조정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구간은 곧 채널 하단과 만나는 구간입니다. 3파동이 이루는 채널 하단에 닿는 지점이 약 114에서 115불인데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매수한다면 바로 상승으로 가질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또 그렇지 않다면 2차 매수는 이 121선 부근인 99불에서 진행한다면 결과적으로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ASML은 지난주에 실적 발표 후에 하락이 크게 나왔죠. 이런 종목은 매수를 추천드리지 않고 있고, 혹시 보유 중이신 분이 계시다면 이 종가 기준 241선인 850불을 이탈하게 되면 손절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또 좀 여유 있게 잡은 거거든요. 그래서 850 이탈하면 손절하시고, 아니면 단기 반등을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TMF 20년물 채권 3배 레버리지 종목이죠. TMF는 2023년 10월 말부터 대파동 1파동이 시작된 후에 2파동 조정이 24년 4월 중순까지 나타났습니다. 이후 현재 대파동 3파가 진행하는 구간으로 보고 있는데, 최근에 지속적으로 조정이 나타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은 61선과 21선의 지지를 받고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딱 이 50불 기준으로 진입 가능하게 보이고, 이 50불을 종가 기준으로 이탈할 때는 그냥 미련 없이 버리고 다른 종목을 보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구간이죠. 저는 1차 목표가 58불로 보고 있고, 그 뒤로는 68불도 가능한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 미디어 2024년 4월 중순부터 대파동 1파동 시작, 이후 5월부터 6월 말까지 대파동 2파 하락, 이후 3파동 진행 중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3의 3파가 진행되는 국면입니다. 다만 현재 조정이 꽤 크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현재 구간 33불에서 35불은 매수 가능한 구간인데, 이렇게 매수했어도 이 241선에 해당하는 32불을 하방 이탈 시에는 손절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상승한다면 1차 목표가는 46불로, 2차 목표가는 57불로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 테슬라의 경우에는 2019년 12월부터 시작된 대파동 1파동을 거쳐서 2파동은 22년 말까지 나타난 것으로 보이고, 이후 3파동이 진행 중입니다. 현재는 3파동 중에서도 가장 가파른 구간인 3의 3파동 구간에 있으며, 그 중에서도 3의 3파동에 소파동 3파동을 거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구간은 수렴 구간으로 보이는데, 현재 구간부터 233불까지는 매수 가능한 시점으로 보이고 225불을 이탈할 경우에는 일단은 손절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왜냐면 이게 지금 수렴 구간이라면 너무 크게 떨어지면 안 되거든요. 이 이전 저항선으로 작용하던 선을 지지해주고 올라가 줘야지 좋은 그림입니다. 그래서 225불을 지지해주고 올라간다면 홀딩해 볼 수 있고, 만약에 225불을 하방 이탈한다면 이 121선과 241선인 200달러 부근까지 하락할 수 있거든요. 저는 여기서 지지해 줄 것이라 보는데, 만약에 지지가 안 된다면, 225불이 지지가 안 된다면 손절하고 파동 모양을 지켜보는 게 좋겠습니다. FNGU입니다. FNGU 또한 나스닥과 비슷하게 1파동 상승이 23년부터 나타나서 2파동은 23년 10월까지 진행됐습니다. 이후 3파동이 진행 중인 것으로 보이는데, 3파동 중에서도 현재 3의 4파동이 시작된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1차 매수가는 61선이 있는 420불 근처, 그리고 2차 매수는 채널 하단이자 121선이 만나는 370불 경으로 보고 있는데, 이렇게 바로 채널 하단 끝까지 떨어질 것으로 보이진 않고 있고요. 반등을 줬다가 떨어지면서 채널 하단까지 갈 수 있는 가능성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수 진행하셔서 홀딩하신다면 큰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인텔의 경우는 저는 33불에 들어가 있는데 37불까지 올라갔다가 현재 ABC로 조정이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큰 파동으로 봤을 때는 2023년 2월부터 대파동 1파동이 시작해서 23년 말부터 24년 5월 말까지 대파동 2파동 조정 후에 3파동이 이제 막 시작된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현재 조정이 꽤 크게 나오긴 했지만 21선과 61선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구간입니다. 현재 구간에서 매수해서 만약에 이전 횡보했던 지점인 31불을 이탈한다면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손절하는 게 좋겠습니다. 저는 현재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올라갈 것을 더 높게 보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입니다. 코인베이스는 2023년 1월부터 시작된 파동을 지나오고 있고, 현재는 3의 4파동 거의 끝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보시면 최근 지속적으로 이전 저항선을 뚫어주려는 모습 보이고 있고 금요일에 다시 한번 뚫어주는 모습 보였습니다. 그래서 250에서 255불 매수 가능 범위로 보이고 손절가는 215불입니다. 목표가는 따로 잡지 않은 게 상방으로 완전히 열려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상승 계속한다면 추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제가 이 구간에서 이 저항선 비비고 있기 때문에 결국엔 뚫어줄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금요일에 거의 14%가 올랐기 때문에 지금 잡을 수 있는 구간은 아니고요. 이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립니다. 1차 목표가는 2000으로 보고 있고 그 후에는 2400, 2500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클린스파크입니다. 비트코인 채굴주고요. 2023년 11월부터 2024년 3월 말까지 1, 2, 3, 4, 5 선도세기형으로 마무리 짓고 2파동이 진행된 후에 현재 3파동을 시작하려는 구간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전부터 형성된 저항선을 깨지 못하고 이번에도 떨어진 모습을 보였는데요. 방금 보여드린 코인과 마이크로 스트래테지에 비하면 그닥 강해 보이지 않지만 이 저항선만 뚫어준다면 워낙 상승폭을 높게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매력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현재 16.5불에서 17.5불 매수 가능 범위로 보이고 만약에 15불 이하로 이탈하게 되면 손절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마라톤 디지털 홀딩스 똑같이 비트코인 채굴주인데요. 우선 파동은 이 다른 종목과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2024년 4월부터 시작한 대파동 1파동 이후 6월 말까지 대파동 2파동 진행 후에 대파동 3파동이 진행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23.5불에서 24.5불까지 매수 가능 범위로 보이고 23불을 하방 이탈한다면 지지선이 뚫리는 것이기도 하고 3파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손절하고 지켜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이퍼 마이닝 똑같이 비트코인 채굴주입니다. 현재 2022년 말부터 시작된 대파동을 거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2023년 7월까지 1파동, 2024년 1월까지 대파동 2파동을 거친 후에 현재 3회 3파동 국면으로 보입니다.
지금 구간 5.8불에서 6불 사이 매수 가능한 범위로 보이고, 다만 5.3불 21선을 깨고 내려오게 된다면은 손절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왜냐면 윗꼬리가 너무 길기 때문에 조심하는 측면에서 그렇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총 16개 종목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혹시 또 궁금하신 종목이 있으면 추가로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부터 또 좋은 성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